제발 이번에는 좀 오래 살자. 차라리 나 일반 시민인 게 오래 사는 것 같아. 아무 직업 없는 거. 상가십니다. 이번에 느린 사람 상가시고요. 상가님 가시겠네요. 예. 상가 <laughs> 사요나라! 상가님 직업 있으면, 직업 없습니까? 직업이 없으면은 지금 죽어야 됩니다. 예. 밝힐 수가 없거든요. 잘 가요. 음. 야, 누구 나갔냐? 야, 누구 나갔다. 잠깐만. 경찰 있습니까? 야, 뭐야? 바로 밤이네? 호러냥 사망? 변태가 죽었다고? 아, 옷 바뀐 사람 없네. 근데 호러냥한테 옷 바꿔 쓸 수 있잖아요. 여러 가지 가능성을 다 생각해야 됩니다. 그쵸? 백팔덩이님 직업 뭐예요? 일반 시민이요? 경찰 만약에 있으면 지금 나오세요. 지금 나와야 됩니다. 오늘 나와야 돼요. 오늘 안 나오면은 경찰인지도 모르고 그냥 죽어요. 레크니아 경찰입니까? 레바님 직업 뭐예요? 베레프님 마피아? <laughs> 직업은 없습니까? 의사는 나오면 안 돼요. 경찰 치료하시고, 의사는 있으면 치료하고, 변태 있습니까? 변태도 없다. 어, 영매 없습니까? 일단 오늘 선택 잘못하면 그냥 끝이야. 어크님이 튕겼기 때문에 어크님이 마피아일 수도 있습니다. 어... 애매한데 되게. 베이레프님 왼쪽에 캐릭터 넥타이 무슨 색이죠? 삼, 이, 일. 넥타이. 왼쪽에 캐릭터 안 보여요? 베이레프님이 마피아 같네요. 아니요, 나의 직업 밑에 캐릭터 무슨 색이죠? 넥타이?
삼, 이. 어, 베이레프 <laughs> 확정적이네요. <laughs> 걸렸어. <laughs> 걸렸어. 어, 야, 이 추리가 결국 한번 걸린다니까? 봐라. 시민은 이 색깔이야. 넥타이가. 알겠습니까? 마피아는 <laughs> 검정색이라고요. 근데 한 명 걸렸네. 어, 이번 베이레프 갑시다. 베, <laughs> 베이레프 갑니다. <laughs> 어, 한 명 갔네. 음, 하나 걸렸다. 그래, 내가 이걸 추리를 하는 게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들 제 추리가 다 논리가 있는 추리입니다. 음, 일단 한 명 보냈고요. 용서치 않겠대. <laughs> 어, 너 잡을 때는 논리가 이상했다고요? 아니에요. 나름 논리가 있었지만 틀릴 수도 있다. 왜냐면 주변 상황이 다른 사람들이 와우, 시민 승리! 여러분 솔직히 캐리 인정? 여러분 이번 판 캐리 인정? 이번 판은 솔직히 캐리 인정이다. 그지? 이번 판 영상으로 나갑니다. <laughs> 알겠습니까? 이것만 딱 영상으로 나갑니다. 알겠죠? 의사는 저였습니다. 아, 나 정말 쫀다 쫀다.